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 박사입니다. 하하하하. 오늘은 킹피에서 재밌는 소식들이 떴다고 해서 같이 한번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업데이트가 준비 중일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머니도 그거.
현재 킹피스에서 역대급 업데이트가 준비되는 모습이 보여서 굉장히 많은 유저분들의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신규 열매와 신규 각성 소식을 가져와 봤습니다. 가보자! 자, 일단 쿠즈마님의 상황을 보면은 하루종일 개발자 서버에 계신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열일을 하시는 이유가 여러가지 장비 아이템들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최근에는 신규 반지와 같은 장비 아이템의 힌트도 공개가 됐었고요. 드라곤님도 액세서리 개발에 굉장히 집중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오. 그리고 새로운 시크릿 아이템 루피의 모자도 공개가 됐었죠. 일단 요즘에 주목을 받고 있는 열매는 바로 찹찹 열매라고 하는데요. 원작에서는 버기가 사용하고 있는 동강동강 열매로도 유명하죠. 불피에서 공개가 돼서 인기가 높아졌었는데 새로운 분석이 떴다고 하더라고요. 오, 과연 킹피스에서는 어떤 식으로 등장을 할 수가 있을지. 동강 열매가 주목을 받게 된 큰 이유는 드라곤님의 작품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드라곤님의 작품에서 버기 선장의 검이 등장을 했었죠. 게다가 불피와 킹피가 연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더더욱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동강열매의 능력은 총 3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리고 다음 대규모 소식은 바로 마그마그 열매 각성이라고 하는데요. 원작에서는 해군 3대장인 아카이누가 사용하는 자연계 열매의 능력이죠. 킹피에서도 이미 레어 열매로 굉장히 인기가 높은 열매로 유명한데요.
아하.
최근 불피에서 엄청난 마그마 각성을 공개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스킬들을 보면은 다른 각성처럼 범위 공격이 많아진 모습이고요. 새로운 능력답게 스킬들이 굉장히 화려한 모습이었습니다. 스킬들이 진짜 멋있긴 하다. 아, 스킬이 5가지가 있구나. 오, 이런 식으로 꽤 쓸만한 이동기도 보여주는 모습. 사실 킹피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는 빛빛 열매의 각성에 있다고 하는데요. 요번에 빛빛검이 추가가 되면서 빛빛 열매가 각성이 되게 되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3대장 열매들의 각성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겠군요.
아하.
킹피에서는 일단 빛빛 열매로 시작이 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과연 빙빙과 마그까지 업데이트가 될 수 있을지. 자, 그리고 최근 댓글들을 보면은 굉장히 신기한 제보들을 해주고 계신데요. 오늘은 꼬깔콘으로 보이는 이상한 사진 한 장을 보내주신 모습입니다. 킹피에서는 일단 본 적이 없는 능력인 것 같은데, 아니 뭘까? 제가 열심히 찾아본 결과 해당 사진의 이름은 민밈 열매라고 하고요. 불피에 존재하는 꼬깔콘 능력의 열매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 해당 열매에 대해서는 admin 분들만 사용이 가능한 열매라고 적혀 있었고요. 아마 이벤트 같은 걸 진행하실 때 임시 구조물을 설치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실제 플레이 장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능력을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 아니 이게 머리에도 올라가는구만. 역시 개발자님들의 능력.
사실 킹피스에서도 개발자님들의 능력은 굉장히 다양한 것으로 <laughs> 유명한데요. 가끔 공섭에서도 등장을 하신다고 하니까 대화를 걸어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봤었던 개발자님의 스킬에는 몸이 커지거나 분신술을 사용하실 수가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가트라이더도 하실 수가 있었군요. 아니 뭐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킹피스 신규 업데이트 소식과 분석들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업데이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이 드셨나요? 자, 오늘은 킹피스 특별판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과 분석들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주말쯤에 엄청난 소식이 등장을 한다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벤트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